예, 특별 새벽 기도회를 분립개척을 앞두고 하니까 목사의 마음에는 어떤 여러 가지 유혹이나 생각이 드냐 하면은, 이번 새벽 기도 때 바짝 쪼아가지고 <laughs> 교인들 좀 헌신하게 하면 좋겠다, 그런 유혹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느 본문을 딱 택해가지고 성경에서 설교를 하면 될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설교할 때 제가 본문을 택하지 않고 우리 교단에서 이미 정해져 있는 본문을 따라서 설교를 하게 되니까 다음 주에 특별 새벽 기도인데 제가 지난주 총회하면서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나님이 하실까? 전혀 내가 기대한 것하고 엉뚱한 말씀을 하시면 어떻게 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제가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맞아, 내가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성도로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가 그걸 잘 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그렇지만 여러 가지 기대가 있으면서 하나님 도대체 우리가 이 특별 새벽 기도하면서 분립개척을 준비할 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보니까 이 신명기 6장이에요. 신명기 6장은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그 율법과 선지자의 율법 중에서 제일 큰 계명, 제일 큰 계명이 무엇이냐 물어볼 때 신명기 6장을 인용하시면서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분립개척을 해야 되니까 헌신하는 것도 필요하고 헌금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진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핵심, 그 원리로 돌아가서 자기를 돌아보는 게 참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뭐 돈을 바쳐라, 혹은 뭐 시간을 바쳐라, 뭘 바쳐라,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더 많은 월급입니까? 뭐 우리 듣자 하니까 남편이 월급이 1,000만 원 넘어서면 이혼 안 당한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지간히 못해도 월급 많이 갖다 주니까 그냥 참고 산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진짜 아내가 남편에게 원하는 것이 월급이라면 참 비참하잖아요. 성경은 내 남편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한다.
모든 것을 다해서 나를 사랑해주고 무엇보다도 나를 귀하게 해준다. 그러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너희가 내 말씀을 잘 듣고 내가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어떤 존재인지 그걸 알아주면 좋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이 말은 모세가 내 말 안 하고 하나님이 너희 보고 이 말씀 가르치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가르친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도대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 그걸 알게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돼요. 이걸 뒤집으면 하나님 백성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돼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갈수록 기가 막히고 갈수록 참 이 마음에 부담이 되는 게 뭐냐 하면, 교회는 수십 년을 다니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너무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대체 뭘 원하시는지 그냥 몰라요. 그럼 뭘 하겠습니까? 옆에 사람 하는 거 보고 따라해요. 그분이 굉장히 운이 좋아서 자기 옆에 있는 분들이 진짜 말씀의 사람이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면 옆에 사는 사람들 보고 따라해도 그 사람은 운 좋게 하나님 기뻐하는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꼭 그렇지만 않은 게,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하나님 말씀 별로 이렇게 사모하고 배우고 안 하면 그냥 서로 쳐다보면서 그렇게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것인지 하나님 뜻인지 그렇게 하는 것이죠. 모세는 시내산에서 마지막 그 유언과 같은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날 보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라고 한다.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하는데 너희들이 이 말씀을 잘 배워야겠다. 서울시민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려고 노력하는 교회입니까? 그렇죠. 우리 교회는 작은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말씀을 공부하기를 원하고, 설교 시간에도 저는 가능하면 제 이야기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교회가 아무리 그렇게 가르쳐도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는데 시간을 쏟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일주일에 1시간 주일 예배 와서 30분 설교 듣고 그렇게 가서는 10년, 20년 지나도 믿음이 자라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자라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규칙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배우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열립니다. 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셨느냐? 여러분, 늦게 배워도 말씀을 제대로 열심히 배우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말씀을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기 때문에 그래요. 조선시대에는 여자한테 공부시킬 필요가 없다고 그랬어요. 심지어 최근에 어떤 사료에 보면 그 부인이 글을 잘 쓰고 집에서 배워서 학문하는데 그 남편의 결혼 조건이 그 학문하지 마라, 더 이상 공부하지 마라. 그게 결혼 조건이에요. 그런데 이 부인이 이제 자기가 그 책이 너무 좋고 공부하기 너무 좋으니까 남편하고 처음에는 그냥 남편 시킨 대로 공부 안 하고 덮어두었다가 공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학문을 하니까 쫓겨났어요. 왜 쫓겨냅니까? 여자 배우는 거 필요 없다는 거죠. 그 뜻은 그냥 니는 내 시키는 대로 하라 이거예요. 우민화 정책입니다. 독재자들 가운데서는 백성이 뭐 많이 배우고 아는 거 싫어해요. 북한이 그렇게 하잖아요. 되도록이면 몰라야 겁내고 시킨 대로 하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되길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그냥 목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겁 주면 겁먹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배워서 잘난 체하고 뭐 엉뚱한 길로 갈 부작용이 있을지라도 스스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배우고 깨달아서 진짜 마음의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이 참 이런 분이구나, 그걸 깨닫고 하나님에게 순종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아내가 무식한 아내가 되어가지고 그저 시키는 대로 졸졸 따라가는 그런 하녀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될 수밖에 없는, 왜? 하나님이 진심으로 우리를 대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이게 청문회를 하면 얼마나 낙심이 될 때가 많습니까? 상당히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뭐 청문회 하면서 뒷조사를 해보니까 우리나라에 이렇게 인물이 없나? 이렇게 법을 지키고 이렇게 바로 하는 사람이 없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배우고 배우면 배울수록 진짜 우리 마음에 감동이 되고, 어떻게 이런 분이 있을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은 실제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면 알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목회자들 가운데 자신의 개인 사생활을 교인들이 모르는 게 좋다고 가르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이제 겸손한 마음에서 목사라도 그 단점이 많고 하니까 교인들이 은혜를 받지 못할까 싶어서 가능하면 그냥 교인들 앞에서는 다 뭡니까? 포장된, 보여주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비극이죠, 사실은.
교인들이 목회자의 그 실상을 알면 알수록 참 저런 분이 없다. 저는 저희 부모님에게 그런 목사님에 대해서 한두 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박윤선 목사님 같은 분, 저희 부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박윤선 목사님은 가까이 가면 갈수록 너무 귀하고 좋은 분이고, 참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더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참 하나님의 종이다. 큰 은혜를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슬람 교도들이 코란을 공부하는지 아십니까? 코란 공부하지 않습니다. 아라비아 말로 하고 그 나라 말로 번역하는 것도 사실은 금해져 있습니다. 왜? 코란을 공부해보면 이 코란에서 말하는 알라라고 하는 존재가 영 엉뚱한 존재예요. 몰라서 그냥 열심히 믿는 거예요. 만약에 전 세계의 그 이슬람 교도들이 코란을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한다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뭐 코란 때문에 코란에서 말하는 가르침이 그 뒤죽박죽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연구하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순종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씀을 공부하면 우리 마음속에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돼요. 저도 이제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뭐 이번에 분립개척교회 하는데 뭐 작정헌금을 더 많이 해라 라든지, 혹은 뭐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가든지, 그런 건 본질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런 일을 하면서 분립개척교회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 하나님이 휘어져 추수하게 된 밭을 보라. 예수께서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구나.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그 주님의 마음에 큰 은혜가 있으면 우리가 달라지는 거죠. 그것이 이제 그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배우는데, 이 말씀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라. 이 말씀이 무엇이냐? 미국에 이민 가려고 하는 사람이 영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간다면 가서 미국 생활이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그 나라의 그 문화와 언어와 그걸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너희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천국 백성이 될 것이면 천국 백성답게 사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죠. 우리가 소망은 천국에 가고 싶은데 몸은 지옥 생활이 더 편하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남자들 가운데 로망이 나이 들면 나는 시골 가서 전원생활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 가서 살아보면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왜? 전원생활이 익숙하지도 아니하고 할 줄 모르고 그 몇 년 지나서 다 물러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마음은 뻔하지만 몸이 말 안 듣는 것이죠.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려고 한다는 것은 천국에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 알아야 됩니다. 세상에서 무슨 동창회 모이거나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칭찬 들으면 좋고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좋고 감투 쓰면 좋고 그런 사람은 천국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천국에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내가 너희의 주와 선생이 되어서 이렇게 하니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니 내가 이날까지 예수 믿어서 수십 년 예수 믿어서 교인들에게 더 높임을 받고 대접을 받아야지, 예수 더 잘 믿을수록 점점 섬기고 점점 낮아지니까 뭐 이런 게 있나, 그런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천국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죠. 천사가 왜 천국에서 우리 종노릇 하느냐? 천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종노릇 하는 것이 기쁘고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한다 그렇게 했어요. 수십 년을 서울시민교회에서 모든 것이 익숙하고 잘 생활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분립하는 교회를 가라. 여러분 힘든 것 아니겠어요? 근데 말씀을 해보면 야, 나를 불러서 그 일을 하게 하신 것이 내게 너무 복이고 영광스러운 것이구나. 그걸 깨닫게 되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내가 주께 받은 은혜를 어떻게 다 감당하겠는가? 위대한 선교사 중에 한 분이 말씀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참으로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사람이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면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하는 어떤 것도 결코 지나칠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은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섬겼는데 이렇게 충성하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냐. 여러분 감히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라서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평생에 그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내 날이 장구케 하기 위한 것이라. 또 뒤에 가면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 성경에서 오래 산다고 하는 말은 영생을 표현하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 내가 장수할 것이다. 여기도 오래 산다는 말이 그냥 뭐 100살, 200살 이 땅에서 오래 살아도 좋다는 뜻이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릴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번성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특별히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어제 주일날도 말했지만 분리개척교회 건은 여러분 그냥 잊어버리고 여러분이 염려할 것 없어요. 어떤 이제 따라 나가기로 작정하시는 분들은 마음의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되고, 또 반대로 또 이제 뭐 후원을 우리가 이제 빚을 내서 20억을 후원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부담이 되고, 사실은 은행 이자가 약간 올랐어요. 0.047% 올랐는데, 저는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며칠 동안 신경이 쓰이고 속이 상하더라고. 아니, 약속해놓고 막판에 가서 탁 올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제 친구 지점장한테 전화를 했더니만은 웃으면서 가벌이 바뀌어서 안 그랬나? 이제 우리가 어리댔대. 처음에 이제 빌릴 때는 우리 갑이었는데 뭐. 그래서 제가 막 인생이 이렇나 하고 막 속도 상하고 별별 생각이 다 나더라고. 오늘이라도 어디 가서 은행 바꿀까? 뭐. 날짜가 급하잖아요. 뭐 별 생각이 다 나고 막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런 건 다 잊어버리고 진짜 하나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하실 것이니까 뭐 내가 진짜 하나님 사랑하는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나는 성경 말씀이 너무 좋다. 그렇죠? 그래서 말씀 보면 기쁘고 좋고 하나님 말씀의 사람인가? 주야로 묵상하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은 내 손목에 메고 내 이마에 쓰라 그랬어요. 손목에 매는 거는 내가 알기 위한 거예요. 손목에 보면 손을 볼 때마다 하는 거. 이마는 자기는 안 보이잖아요. 그건 다른 사람이, 아, 저 사람은 말씀의 사람이구나. 이마에다가 말씀 붙여놓으니까. 그렇죠. 제가 이제 처음 목사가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희가 선배 목사 한 분은 명찰을 달고 다녀요. 명찰을. 목사 누구누구 등장. 그죠? 명찰을 달고 다니는 목사님 처음 봤는데, 그 목사님 왜 그러시냐니까. 내가 목사인 걸 다른 사람이 다 알도록. 왜요? 그럼 내 행동이 조심이 된다. 아, 그렇게 하시더라고. 자기는 백양교회 목사님이셨는데 목사 김정식 딱딱 항상 그런 명찰 달고 다니세요. 그래서 목사님 불편 안 하십니까? 당연히 불편하지. 말도 조심스럽고 행동도 조심스럽고 조금만 잘못하면 저 사람 누구야? 목사네. 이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너는 말씀의 사람이 되되 너도 늘 말씀 보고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옳은가? 내가 지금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인가? 남들 볼 때 너는 말씀의 사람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 묵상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함께 기도 몇 가지, 우리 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 제목 2개 띄워주세요.
안 떠나요? 예. 분립개척 교회를 위해서 두 가지 저희 오경석 목사님 보고 부탁해서 한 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분립개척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진행하는 분립개척이 한국 교회의 좋은 모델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서울시민교회를 닮은 또 하나의 교회가 구리 지역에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예, 어저께까지 제가 들은 바로 한 60명 정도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지금 대충 작정하시고 결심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최소한 100명 그리고 한 200명 정도까지 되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분 나보고 목사님 누구누구 분립개척교회 가라고 말해주세요 뭐 이렇게 <laughs> 그 말 못합니다. 제가 못합니다. 못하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시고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죠? 기도 제목 보시고 같이 기도하고 제가 축도하고 마치고 저 제목 보시면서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